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자, 오늘 저는 사부장과 같이 잠깐 시장 조사를 하러 갈 예정입니다. 어디 갈 건지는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뭐 이런 거는
Our part station. This part is 당미, 황화, 마샤 펑.
사부장님, 오늘 어디 갑니까? 시장 조사하러 가는 건 알고 계실 건데, 예.
오늘 세미나 갑니다.
세미나 갑니까?
예, 예.
<laughs> 여러분들, 어, 신기한 게 있습니다. 이게 뭐지? 공기, 공기 순환 그거 아이가? <laughs> 어? 바로 연결돼 있네. 야, 저희 이렇게 공사된 곳은 처음 와봅니다. 예, 저희가 오늘 부산역에 온 이유는 서울로 가기 위해서입니다. 예, 저희가 서울로 가게 된 이유는 서울에 도착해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가기 전에 제가 밥을 안 먹은 상태라서 밥을 좀 먹고 가야겠어요. 열차 시간이 아홉 시 반이니까 아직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와플이 아닌데.
앞으로 아이가
어, 이거 이렇게 맛있어 보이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저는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서울역에 이렇게, 이렇게 서울로 온 이유는 제가 지금 계획 중인 일이 한 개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서울 쪽에 저희가 멀티를 한 개 내는 게 계획 중에 한 개입니다. 자, 우선 서울에 왔으니까 제가 지리를 잘 모르니까 차를 한 대 빌리러 가겠습니다. 저희가 온라인도 같이 하다 보니까 주로 이제 팔, 판매가 이루어지는 데가 서울 경기 지역이에요. 멀티 개념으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지금 서울의 현장 조사를 왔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서울 쪽에 유명한 자전거 거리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오늘 뭐 천호동 자전거 거리라고 있는데 거기 가서 한번 자전거의 동향에 대해서도 한번 보고, 서울 쪽에는 어떻게 상점들이, 어떻게 자전거 상가들이 구성되어 있는지도 한번 직접 보려고 이렇게 서울에 왔습니다. 마스크 써라. 네, 저희는 이제 미리 알아볼 가게 한번 둘러보고 왔습니다. 위치를 정확하게 확정되지 않아서 일단은 영상에 담지는 않았어요. 금방 할 게 아니라서 나중에 또 서울에 틈틈이 올라올 때마다 위치는 볼 예정이고요. 가게를 보는 일정 끝나서 천호동 자전거 거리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주말에 사람들이 얼마나 몰리는지도 한번 실제로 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저희 천호동 자전거 거리에 왔습니다. 요렇게 사거리가 있고요. 이쪽부터 쭉 들어가면 이제 천호동 자전거 거리예요. 잠깐 둘러봤는데 자전거 용품샵 그리고 자전거 샵이 좀 있고요. 그다음에 의류샵이 좀 많더라고요. 조금씩 한번 걸어가 볼게요. 네, 첫 번째 나오는 가게예요. 산틴이고요. 어, 주로 이제 의류를 파는 곳이죠. 그 다음에 펠로. 네, 이렇게 쭉쭉 지나가 볼게요. 제가 지금 열차 시간이 얼마 안 돼서 사공일구이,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이제 민재 형님이라고 있는데 민재 형님이 되게 좋아하는 메이커입니다. 비세이. 그리고 사공일구이가 한 개 더 있네요. 지나칠 뻔했는데 여기 사이클인이라는 자전거 샵도 있어요. 스페셜라이즈드 천호점이 위치하고 있네요. 반대편에는 이제 엔에스알 자전거 의류점이 있고요. 카페가 있네요. 그리고 승 사이클링 정비센터 정비샵이 있네요. 그리고 첼로 삼천리 천호점이 있습니다. 자전거 관련 샵들이 골고루 다 몰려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뭐 가스텔리 매장도 있고요. 의류점들이 또 이렇게 모여있네요. 생각보다 이제 자전거 정비샵보다는 의류점들하고 용품샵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끝에 콤바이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호동 자전거 거리를 간단하게 살펴보고 왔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가게 안까지 직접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서울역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서울역 쪽으로 가면서 그래도 저 제가 유일하게 서울에 아는 샵 사장님이 계시거든요. 벨로데이라고. 그 샵 사장님한테 잠깐 들렸다가 가겠습니다. 예, 저희는 서울 성동구 행당동에 위치한 벨로데이에 왔습니다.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서울에서도 가장 정비 실력이 뛰어나고 사장님이 친절하기로 유명한 샵이죠. 바로 벨로데이입니다. 사장님 뵈러 왔는데 아쉽게도 오늘 라이딩 가신 것 같아요. 사장님을 위한 선물 한 개 놔두고 가겠습니다. 사부 형님 세게 묶어 주십시오. 어, Let's go! 서울 경기 지역에서는 벨로데이 꼭 와주세요. 자, 이제 부산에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부산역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오늘 서울에 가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희가 나중에 혹시라도 멀티를 또 하게 되면 멀티할 곳과 서울에 또 유명한 자전거 거리죠. 천호동 자전거 거리를 살짝 둘러봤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